만약 여러분이 무인도에 떨어졌어요. 무인도는 가상 문명 지점 제로점입니다. 주위에는 바다가 있고 무인도에는 나무가 있고 돌이 있고 여러 생물들이 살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생존을 하기 위해 먼저 물을 구해야겠죠. 물을 구하기 위해 식물에서 얻는 법, 바닷물 증류, 정화, 물 증류가 되겠죠. 여러분이 이렇게 모래에 비닐이나 혹은 나뭇잎을 이렇게 두고 여기 아래에 컵을 두게 되면, 컵이 없으면 나뭇잎으로 컵을 만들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에 돌을 올려 놓으면, 바닷물을 이렇게 올려 놓으면 햇볕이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에 밑에 물이 고여서 밑에 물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는 소금이 남겠고 여기에는 증류수 비슷한 물이 남습니다. 물이 남습니다. 그리고 한 달이 넘었어요. 그래서 나무로 집을 짓던가 해서 나무 자재를 모았고, 그 다음에 물도 여러 가지로 얻을 수 있는 방법을 터득해서 물도 얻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문명이 그리워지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한 가지 생각을 떠올리게 되는데, 여러분은 바로 전기가 그립습니다. 전기로 사용하는 문명이 정말 그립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전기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러기 위해 먼저 필요한 게 나무가 필요합니다. 나무를 태워서 연소시킵니다. 연소시키면 뭐가 되죠? 신비한 힘을 지닌 숯이 되겠죠. 이 숯에는 탄소 성분이 60에서 90%까지 됩니다. 나머지 성분은 모두 연소와 함께 날아가거나 혹은 재가 되거나 하겠죠. 탄소 성분 60에서 90%인데 숯을 가공하는 방식에 따라 검탄과 백탄으로 나뉩니다. 검탄은 600도 정도 온도에서 일반적인 좀 낮은 불꽃 온도죠. 태우면 검은색 숯이 됩니다. 그 다음에 백탄은 약 1000도씨에서 1000도 이상에서 이렇게 또 태우게 되면, 일반적으로 우리 불꽃 온도가 1000도 이상이기 힘들기 때문에 가마를 이렇게 만들던지, 가마를 만들어서 옆에 공기를 자꾸 바람을 자꾸 주입을 하던지 해서 온도를 1000도까지 보온으로 해야 됩니다. 저는 없으니 그 토치를 사용할 겁니다. 1000도씨 이상이 되면 숯이 약간 흰색이 됩니다. 흰색이라서 백탄이라 부르는데, 흰색 숯을 모래 같은 데 묻어서 급격히 식힙니다. 숯을 좀 더 태우다 보면 재가 완성되겠죠. 수산화 나트륨 성분을 갖게 됩니다. 제가 이렇게 검탄과 백탄을 나눈 이유는, 검탄은 탄소가 60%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부도체, 백탄은 80% 이상이기 때문에 도체가 됩니다. 도체는 전기가 흐르는 거고 부도체는 전기가 안 흐르는 거죠. 백탄에서 한 번 더 만들 수 있는 게 활성탄인데, 활성탄은 우리가 만들기는 좀 어려워요. 600도 이상의 수증기로 이렇게 한 번 더 열을 주게 되면 얘가 활성이 돼가지고 거의 탄소 면적이 90% 이상이 되는 건데, 이렇게 만들기 어려우니까 적어도 전기가 기본적으로는 도체 상태인 백탄을 만들어야 됩니다. 백탄을 만들게 되고, 그 다음에 우리는 소금을 얻었죠. 소금을 얻었는데, 소금은 뭐죠? NaCl, 염화나트륨입니다. 그리고 알루미늄이 필요해요. 무인도에 웬 알루미늄이냐.
뭐 한 달 정도 살다 보면 바다에 떠내려올 수도 있고 할 수도 있을 수도 있고, 혹은 직접 재련을 해서 직접 추출, 광물에서 추출을 할 수가 있어요. 직접 추출을 할 수 있는데 추출하는 방법이 보크사이트라는 게 필요해요. 보크사이트. 보크사이트는 광물인데 gibbsite, boehmite, diastoro라는, 적기 어렵네요. 예. 이 세 가지 이 성분이 포함된 광물을 보크사이트라고 합니다. 이 보크사이트는 약 200도 정도에서 끓이면 알루미늄이 되는데 이때 수산화 나트륨이 필요해요. 수산화 나트륨은 아까 전에 그 재에서 구할 수 있죠. 재에서. 재를 끓이면 양잿물이 되는데 양잿물이 수산화 나트륨 성분을 갖습니다. 그래서 비누도 만들 수 있고 한데, 어쨌든 보크사이트를 200도 정도를 끓이고 수산화 나트륨 하면 화학 반응이 일어나서 알루미늄을 구할 수 있는데 그 식을 간단히 적어 볼게요. 얘가 보크사이트 화합물이에요. 열이 열 200도 정도씩 가해져 가지고 반응이 일어나면 얘와 얘 두 개의 어떤 성분이 섞이겠죠. 그래서 얘는 일단은 AlOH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게 되고, 얘는 NaOH 그대로 상태가 돼요. 여기에서 반응이 일어나 가지고 얘는 Al2O3, 그다음 두 개의 반응이 일어나니까 NaOH 이렇게 돼서 알루미늄이 이렇게 나옵니다. 즉 여기에 보크사이트 화합물에 이미 알루미늄 성분이라는 게 있고, 이걸 추출하기 위해 어떤 화학 성분을 가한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 결합을 분리해 줄수록 유도할 수 있게 해주고, 열을 가함으로써 그게 에너지를 받아서 더욱 빠르게 분해가 일어나게 도와준 겁니다. 그래서 알루미늄 화합물을 얻었게 되는데, 이거는 산화 알루미늄 화합물입니다. 일단은 완벽한 알루미늄은 아니지만 알루미늄 화합물로도 가능하니까 이렇게 해서 알루미늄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한 개의 루트가 있고, <laughs> 하나는 직접 얻는 것입니다. 직접 얻는 거는 떠내려올 때까지 기다려야죠.
어쨌든 이렇게 해서 알루미늄을 얻었습니다. 알루미늄 성분을 얻었다 합시다. 알루미늄 성분과 소금을 얻었고 숯을 얻었죠. 그 다음에 이 숯하고 알루미늄 성분을 차폐시키면서도 서로 각각을 통할 수 있는 성분이 필요해요. 예를 들어 알루미늄과 이렇게 알루미늄 성분과 숯이 이렇게 있으면 이 사이 벽이 있고, 숯과 알루미늄 직접 전기가 통하지 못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차폐 물질이 있어야 되고, 여기에 소금이 있으면 여기에 소금물, 즉 NaCl 염화나트륨과 물 H2O, 2H2O가 되겠죠. 네, 이렇게 이 차폐막에 적시어주면 얘와 얘 사이에서 전기가 직접적으로 통하지 않게 해주는 물질이 되겠고, 또 여기 있는 소금물이 알루미늄에도 갈 수 있고 숯에 갈 수 있고, 즉 이 둘을 차폐하되 각각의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물질이 필요합니다. 간단하게 타올이라 해도 되겠고, 혹은 뭐 키친 타올이어도 되겠죠. 면옷을 살짝 잘라서도 되겠고, 알루미늄과 숯 사이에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소금물을 여기 뿌려주는 거죠. 하지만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는 아까 전에 그 물하고 소금 얻을 때 모래에서 했잖아요. 소금을 많이 분별 증류해서 나중에 바닷물에 소금을 더 집어넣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알루미늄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를 감쌉니다. 뭐 타월도 되겠고, 그러니까 이게 절연체라고 보기에는 애매한데 어쨌든 이렇게 가린 다음에 여기에 다시 숯을 뒀습니다. 그러면 어떤 화학 반응이 일어날까요? 여기서 숯은 우리가 아는 전지의 플러스 전극 역할을 하고, 알루미늄은 마이너스 전극 역할을 합니다. 백판이라고도 하죠, 알루미늄은. 그러면 우리 건전지를 보면 여기 플러스 극 마이너스 극이죠. 그것처럼 이 안을 본다고 하면 실제 전지는 지금 하는 것보다 훨씬 복잡하고 또 다른 성분이 갈 수 있지만, 일단은 알루미늄을 소금물에 녹았을 때 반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6 알루미늄이 필요하고, 이게 반응이 일어난다 하면 소금물이 이렇게, 소금물, 즉 소금물이 이렇게 여기 주위에 가해지면 3가 양이온이 되겠고 6개의 전자를 뱉어내요. 그러니까 알루미늄은 3가 양이온인데 얘가 전자를 내놓으려는 경향, 즉 이온화 경향이 높아요. 쓸게요. 이온화 경향이 높은 순서가 이렇게 있어요. 직접 적어 보겠습니다. 말 그대로 이온화 경향이 높다는 거는 자기가 전자를, 자기 성분에서 전자를 내놓거나 얻으려고 하는 성질입니다. 전자를 얻는 물질이 있고 전자를 내놓으려는 물질이 있는데, 알루미늄 같은 경우는 자연상에서 3가 양이온 상태로 있으려는 경향이 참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양이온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원자핵과 주위에 전자가 돌고 있으면 얘가 3가 양이온 플러스 상태라는 거는 전자가, 그러니까 배수로 봤을 때 양이온이 3배 더 많다는 거죠. 그래서 3가 양이온이 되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이 상태가 안정된 상태예요. 얘는 안정된 상태인데 지금 여기 알루미늄에서는 전자가 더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 개가 빠져나가려고 몸부림치는데, 이때 소금물의 영향을 받아서 이온화 경향이 극대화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전자가 세 개가 나오는 거죠. 이때 반응 시에 소금물은 반응 촉매로 작용합니다. 그 다음에 얘가 전자 3개를 내놓으려 하겠죠. 이건 두 세트니까 3, 2 플러스 3, 2 해서 이렇게 해서 6, 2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세트가 두 개인 거죠. 세 개씩 내놓는데. 그래서 여기 6, 2가 되고, 여기에서 이 전자가 그러면 어디로 가겠죠? 어디로 가는데 그게 바로 가는데 이 전자들이 플러스 극쪽인 숯으로 가게 되는데, 이때 그러면 숯에 전해줍니다. 숯에 전자를 전해주게 되면 숯은 또 어떤 역할을 하면 이 받은 전자 3개를 NaCl 즉 소금물에 전해줍니다. 있겠죠. 그래서 H2O가 이온화가 돼가지고 수소와 산소로 분해가 됩니다. 수소 이온과 산소 이온이 생성이 되고 이 수소 이온이 전자를 받게 되는 겁니다. 수소 이온은 E 플러스 상태에서 전자, 아까 알루미늄에서 나온 전자를 받았기 때문에 얘는 수소 기체가 되는 겁니다. 수소 기체가 이렇게 발생하겠죠. 그래서 환기를 시키고 해야겠죠, 실험을 할 때는. 그래서 수소 이온이 발생해가지고 결국에는 여기 있던 알루미늄에서 나온 그 전자가 알루미늄은 그대로 안정화를 취하면서 사라지겠죠. 그 다음에 알루미늄에서 나온 이 상태에서 알루미늄에서 전자가 숯을 통해서, 숯은 또 탄소니까 수소를 매개해 줘가지고 수소로 전달해 줍니다. 그러니까 소금물로 전달해 주면 수소 이온과 산소로 되는데 이 수소 이온에 전자가 들어가게 돼가지고 결합하게 돼서 수소 기체가 됩니다. 이 알루미늄이라는 그 마이너스 전구에서 전자가 나와서 겨우 수소 이온 있는 데까지 도달했으니까 이 사이에, 그러니까 숯까지 도달했다 치면 숯 사이까지 이렇게 전자가 이동한 거죠. 전자와 전류의 방향은 반대니까 이렇게 전류가 흐른다 볼 수 있죠. 숯에서 알루미늄 전기가 흐른다고 볼 수 있겠죠. 이때 중간에 말한 그 타올의 역할이 아주 중요한데, 이 타올의 역할은 나눠보면 이 알루미늄 입장이랑 숯의 입장이 있습니다. 숯의 입장에서는 얘는 숯의 입장에서 타올은 숯이 타올로 이 전자를 넘겨주는데 필요한 역할이 있겠고, 그 다음에 절연 역할이 있겠죠. 숯과. 그 다음에 알루미늄 입장에서는 알루미늄 입장에서의 타올 역할은 NaCl, 즉 소금물이 반응을 잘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소금물로 인해서 알루미늄의 그 분해 반응이 일어날 수 있게 유도해주는 촉매제 역할이 되겠죠. 촉매제 역할이 반응 촉매제 역할이 되겠고, 또 똑같이 숯과 분리해주는 역할, 이렇게 두 가지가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수소 기체가 된다고 했는데 또 하나 발생하는 게 수산화 이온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수산화 이온은 아까 전에 그 H2O에서 EH2O에서 수소는 기체가 돼버렸고 이미 산소가 남죠. 산소가 남는데 이 산소하고 또 수소가 또 결합을 해가지고 수산화 이온이 또 생성이 됩니다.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